백스윙을 너무 느리게 하는 것에 강조가 돼서 다운스윙이 너무 빨라지면서 뒷땅샷을 하는 것이 예, 최고의 그 아마추어들의 뒷땅샷 하는 원인이 되겠습니다. 백스윙을 조금만 빠르게 해주면 실제로 어, 아주 그 뒷땅샷이 아닌 공을 잘 컨택해서 나갈 수 있는 샷을 하게 되는데요. 일반적으로 이제 아마추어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갑자기 조금 빠르게 하라. 그래서 여기서 조금 멈춰서 그 다음에 공을 잘 보면서 내려오라. 이렇게 하면은 어, 처음에는 좀, 어, 잘 안 될지도 몰라요. 그런데 에, 실제로 이제 그것을 아주 몸에 잘 익숙하게 하려면 이제 백스윙을 조금 빠르게 한 상태에서 어, top에서 그냥 멈추지 말고 어, 거기서 이렇게 top에서 멈춰진 이 상태를 어, 내려오면서 공을 잘 봐야지. 내려오면서 어, 실제 공이 클럽에 컨택이 되는 거기 때문에 내려오기 전에 이제 잠깐 멈춘다는 의미보다는 내려오기 전에 내려가면서 클럽이 공을 잘 컨택할 수 있게 공을 오래오래 잘 봐야지 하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실제로 top에서 잠깐 어, 멈추는 듯한 동작이 나오고 또 다운스윙의 리듬도 생기고 다운스윙을 하면서 공을 아주 잘 볼 수 있는 이러한 기회도 생기기 때문에 에, 다운스윙이 잘 컨트롤이 될 때 바로 어, 뒷땅 샷을 하지 않고 공을 잘 치면서 땅을 에, 치고 가는 이러한 샷을 잘 할 수 있겠습니다. 백스윙을 조금 빨리 해서 어, 다운스윙 하기 전에 다운스윙을 하면서 공을 잘 보는 어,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다운스윙 하기 전에 잠깐 그런 상상을 하고 한번 샷 멋있게 해보겠습니다.